반갑습니다. 수익성 부동산 대구 1등 원룸매매TV입니다. 저는 오늘 남구 대명동 초급매물 5억대 급매물 소개시켜 들어왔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요, 상황 노타리 가는 방향이고요. 바로 앞에 보시는 게 경산중학교 영남대학교 가는 방향입니다. 영남대 병원 가는 방향이고요. 오늘 보실 매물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준공연도 2006년 1월 9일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가구수 9가구, 주인세대 언제든지 명도 가능합니다. 월 265만원, 연 3,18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옥상에 중계기 SK, KT가 있어서 월 36만원, 연 440만원 받고 있고요. 바로 앞에 건물은 얼마 전에 소개시키는 건물이고요. 12억 5천만원 엘리베이터 설치된 건물입니다. 지도상 위치 가구구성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지도상 위치 보면요. 초등학교, 남대구 초등학교 도보 5분 거리, 중학교 경산중학교 도보 3분 거리, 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5분 거리, 대학교 영남대 대명캠퍼스 5분 거리고요. 지하철 남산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대병원 바로 앞에 있어서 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구성은 총 9가구, 1층 주차 8대 가능하고요. 2층 원룸 4가구, 3층 동일하게 원룸 4가구, 4층 주인세대 언제든지 명도 가능하고요. 건물 앞에 도착했습니다. 건물 대지는 48평, 연면적은 83평, 도로는 북서 8m, 남서 6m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내 집 앞에 편의점이 있어서 세입자분들 생활하시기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건물 외벽 내부 보시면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옅은색, 짙은색으로 투톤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물은 이제 대학교 밀집 지역이라서 임대 수요가 상당히 좋고요. 교대, 이공대, 계명대 캠퍼스가 있어서 임대 수요가 상당히 좋습니다. 학생 임대 수요가 최고지라고 볼 수 있는 지역에 있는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범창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안정성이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이 건물은 나중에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세권 남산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최저가고요. 최급매물, 주인이 눈물 매도로 하고 있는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주차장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구상 주차는 총 8대 가능합니다. 주차장 이렇게 천장 보시면요, 실외기도 매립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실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건물 내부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내부 들어갔고요. 좌측에는 청소 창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시공 보시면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면 보시면 화이트톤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결로 깨짐도 전혀 없습니다. 중층에 창이 있어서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 건물 2층은요. 원룸 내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 있어서 한 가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원룸 공실이고요. 월 200에 30만원 받고 있고요. 넓은 세대고요. 주방, 베란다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생활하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 전 세대에 지금 원룸 부분은 다 풀옵션이고요. 그래서 임대하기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물 보시면요. 투자, 리모델링, 재개발 가능한 지역에 있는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사두시면 수익률 상당히 볼 수 있는 건물이고요. 3층은 원룸 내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실 걱정 없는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급매물이고요. 지하철 도보 5분 거리에 지상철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4층은 주인세대 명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아파트 평수로 28평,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도 의사 시에는 한 가구씩 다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옥상 부분 나중에 창고로 이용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옥상 올라왔고요. 넓은 옥상 공간이 보이고요. 옥상 주위에 이렇게 보시면요. 나중에 바닥면 이제 우레탄 방수로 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옥상에 이렇게 중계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보시는 게 영남이공대 바로 앞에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은 이제 경상중학교, 이제 영남대학교 가는 방향이고요. 건물 옥상 이렇게 보시면요. KTSK 중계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월 36만원에서 연 440만원 받고 있습니다. 고수익이고요. 내려가서 건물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위치는요, 남구 대면동입니다. 사용 승인은 2006년 1월 9일이고요. 대지 면적은 48평, 연면적은 83평입니다. 도로는 북서 8m, 남서 6m 코너를 물고 있고요. 가구수는 총 9가구고요. 원룸 8가구, 주인세대 1가구, 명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주차는 총 8대, 매매 가격 5억 원 절충 가능하고요. 융자는 1억 1천만 원, 총 보증금은 1,400만 원, 월 수익은 265만 원, 이자는 42만 원, 순수익은 223만 원입니다. 인수 가격은 3억 7,600만 원이고요. 연수익은 2,676만 원입니다. 오늘 건물 올리모델링이 좋고 재개발 가능 지역에 있는 건물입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상세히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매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